이 제품을 만나고 나서부터 이렇게 피부가 좋아졌던 것 같아요.
사야겠어, 안 사야겠어?
사야죠.
간이고 쓸개고 다 뽑아서.
정말 아주 잘해.
올리브영이 알려주는
랭킹 가이드.
오랄랭 가이드
오랄랭 가이드
안녕하세요, 김PD입니다.
홈피디입니다.
오늘 부천의 에센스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세럼 에센스가 필요하신가요? 그럼 저한테 오세요. 9개월차 트레이너 쭈끼 세럼왕입니다.
2년차 메이트 임절미입니다.
절미님의 꿀팁들 쏙쏙 뽑아서
간이고 쓸개고 다 뽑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top5의 세럼 중에 이미 사용했던 제품이 하나 있고 이 컨텐츠를 준비하기 위해서 내돈내산 써봤는데 너무 좋았던 제품이 있어요.
오, 너무 궁금해.
Go go go!
에센스 세럼 5위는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입니다.
발효계 베스트셀러.
우와, 앰플계의 사이언스입니다. 학창시절에 과학을 정말 싫어했는데 I say 문과, you say?
이과.
그 실험실에 쓰이는 요오드 용액 같이 생겼어요.
오, 정말.
그래서 저는 앰플계의 사이언스 비피다락토 콤플렉스, 즉 유산균을 얼굴에 바를 수가 있는 정말 신박한 아이템입니다.
와우.
완전체예요. 주름 개선, 피부 장벽 강화, 안티에이징이죠. 나이아신아마이드 미백에 좋죠.
10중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서 보습력까지.
오,
끈적한데 흐르는
쫀득해.
와, 너무 잘 발린다.
정말 산뜻하게 발리거든요.
가볍게 깊숙이
한침투하죠.
유산균이 들어있다고 해서 향이 날 줄 알았는데 향이 아예 없네요.
네. 보습감과 수분감을 같이 채워줘가지고 날씨가 추워진다면 사용하면 좋을 앰플.
속건조를 잡고 싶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에센스 세럼 4위는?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원데이 키트입니다. 박스째로 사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아이템이에요.
맞아.
왜 one day kit인가요?
한 번만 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왜 리얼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지 아시나요?
진짜 좋아서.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이 캡슐이 순도 100% 히알루론산을 고농축해놓은 알약인데
좋겠어, 안 좋겠어?
좋죠.
사야겠어, 안 사야겠어?
사야죠.
면접이나 뭐 소개팅이나 이럴 때 전날 요거 사용해주시고 일어나면은 물광이 그냥 화장 그냥 막 빨아들이더라고요.
그렇죠. 물광이 네.
정말 한번 사용해보시면 끊지를 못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끊지를 못하죠.
촬영을 위해서 요거를 어젯밤에 쓰고 왔습니다.
어쩐지 조명인 줄 알았잖아요, 들어올 때.
아, 진짜요? 이렇게 캡슐 하나랑 앰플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100% 히알루론산을 동결 건조시킨 캡슐. 앰플이 이렇게 있는데 절취선이 있어요. 그냥 똑! 앰플을 이 캡슐에다가 그대로 부어주시면 돼요.
진짜 바로 녹아요.
진짜 신기하죠?
이게 앰플이 되게 용량이 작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용해보면 양이 진짜 많죠?
넘쳐요. 예.
저는 팔 같은데 <laughs> 이렇게 남는 거, 거기는 좀
팔까지. 맞아요. 바르고 몇 번 두드려줬는데 바로 다 흡수돼서.
진짜 너무 촉촉하고 유튜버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막 강추템이잖아요.
네.
밤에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다음날 피부 결이 정말 좋아지는 거를 바로 느끼실 수 있는 즉각적인 아이템.
써봐야 알아.
3위는 아이소이 불가리안 로즈 블레미쉬 케어 세럼입니다.
아이소이 세럼은 올리브영에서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는 상품이에요.
올리브영에서만 100만 병이
특히나 세일 때 약간 경쟁하듯이 미친 듯이 땡기는 상품이에요.
맞아, 맞아. 진짜 맞아요.
놓으면은 다 팔리니까.
성분이 너무 좋아요. 불가리아 공인, 로즈 오또 오일, 심지어 1차만.
이 오일이 들어감으로써 가격대가 좀 후덜덜 비싸다는.
그죠? 적은 용량 대비 가격대가 비싼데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시는 이유는 효과.
맞아요. 효과.
이 친구를 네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잡티 세럼.
현대인들의 고민, 기미 잡티 주근깨 아닙니까? 좀 잡아줄 수 있는.
잡티가 개선됐다는 후기가 정말 많아요. 젤 토너 제형이에요. 끈적임 없이.
헉! 짜자마자 시원해지는 게 확 느껴졌어요.
장미 꽃밭처럼 완전 향이 너무 좋아.
네.
알부틴 화이트닝 효과를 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건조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수분감이 같이 보충되는 크림이랑 복합적으로 사용해주시면 효과.
에센스 세럼 2위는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입니다.
이름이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안으로 다이빙 해야 돼요.
혹시 아까 처음에 정말 좋아한다는 아이템이 바로 이 아이템인가요?
저의 마음을 들리시나요?
보여요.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주요 성분이에요. 피부 침투에 용이해서 겉뿐만 아니라 속까지 완전 탱탱하게 채워져가지고 이게 당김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저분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오.
5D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다고 해요.
어디?
5D.
어디세요?
네?
네?
<laughs> 5D 히알루론산, 즉 고분자부터 중분자, 저분자까지 장점만 쏙쏙. 수부지이신 고객님들이 정말 좋아하는 테스트 하실 때부터 와, 이 반응이시거든요.
pH 5.5의 약산성 상품이잖아요.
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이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고
유해 의심 성분 같은 게 다 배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 클린 뷰티 안에 속해 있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오.
정말 물처럼 이렇게 흐르는데
네.
바로 바르자마자 3초 안에 흡수가 쓱 됩니다.
이야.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저 믿고 한번 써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1위는 구달 청귤 비타C 잡티 세럼 플러스입니다. 어? 여기네? 청귤인 줄 알았어요.
청귤 같지 않은가요?
이건 자몽 아닌가요?
저리가. <laughs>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 진짜 떡상한 브랜드 구달이거든요.
감귤 아니고 청귤.
감귤 아니고 청귤.
청귤 추출물이 무려 70%가.
일반 귤보다 비타민C 함유량이 무려 10배.
저온에서 달였기 때문에 그 영양소가 파괴가 되지 않고 그대로 내 피부가.
그렇죠. 네.
항산화에도 좋고
잡티 개선과 톤 개선을 할 수 있는 꼭 먹고 알 먹고 세럼이 되겠어요.
후기들을 봐도 잡티가 개선이 많이 됐다.
어머머머.
어머머머, 이게 제주도인 줄 알았네.
저는 지금 감귤밭에 와 있습니다.
정말 너무 상큼해.
제주도.
매끈매끈해지는 게 느껴져요.
비타민 세럼을 쓰면 조금 따가울 수도 있다라는 편견이 있었는데 저자극 상품이어서 따가움이 없었어요.
저도 그랬어요. 너무 보통 비타민C가 많이 들어간 제품들은 피부 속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대체 뭘 채워넣은 건지 건조하지 않아요.
오. 정말로 마녀공장
토리든!
아이소이!
수달!
전 이거 없이 못 살거든요. 다른 제품들 썼을 때랑 보습감이 너무 달라요. 속당기기까지 다 클리어. 가성비도 너무 좋고 물론.
탄력과 보습을 한 번에 잡는 끝판왕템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쓰면 왠지 예진 언니처럼 <laughs> 예뻐질 것 같아서 그런 맴이 있습니다. 그런 맴.
일단 향이 너무 좋고 정말 한 두 통, 세 통을 연속으로 꾸준하게 썼을 때 살짝 밝아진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비싸지만 계속 쓰고 싶은.
피부가 매끈해지는 게 확 느껴졌고 특히나 마스크를 쓰니까 답답한 피부를 조금 산뜻하게 마무리해줄 수 있는 창귤 과즙 팡팡 인간 창귤이 추천하는 잡티 세럼 여러분도 사용해보세요. 와! <laughs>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제발.
안녕!
2, 3, 4.